그러니까 이웃만 사랑해서 안 돼요. 원수까지 사랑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그걸 역으로 한번 역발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하나님 나라가 실현됐다고 한다면 거기에 원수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원수가 있으면 하나님 나라가 되겠습니까? 원수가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진짜 하나님 나라가 임하니까 원수가 없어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는 사랑으로 섬겨야 될 대상이 이웃만이 아니야. 네가 지금까지 원수라고 생각했던 그런 관계의 대상까지 내 이웃이 돼서 사랑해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야. 이해가 되십니까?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옆 사람 보고 이렇게 얘기하죠. 에이, 왼수 해봐. 어? 하라니까. 이 왼수 해봐. 이 왼수 하라고. 웃지 말고 심각하게 얘기해. 이 왼수 이 마음으로 살았지? 하고 물어봐. 이 마음 갖고 교회 생활했지? 하고 물어보라고. 여러분, 심각하게 고민해야 돼요. 그래서 김세훈 박사가 너무 값싼 복음만 선포해갖고 한국 교인들이 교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심각해져야 돼요. 심각해져요. 그러면서 거기다 부연을 합니다. 사십오 절에 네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사, 어떤 분인 줄 알아? 어떤 분이라고 얘기해요? 예? 악인과 선인에게 동일하게 햇빛을 줬다는 얘기예요. 비를 내려줬다는 얘기예요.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은총인데 일반 은총이라고 얘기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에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누구예요? 악인입니다. 악인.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는 반역자들이에요. 반역자들도 내가 품고 은혜를 줬다는 게 은혜. 그래서 은혜, 은총을 둘로 나누잖아요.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 특별 은총은 뭐예요? 선택받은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서 구원하시는 것이 영생을 얻게 하는 게 특별 은총이고, 일반 은총은 한 생을 살아가는데 동일하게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가 원수에게 은혜를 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네가 그 아버지의 자식이라고 한다면 아버지를 닮아야 되지 않느냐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옆 사람 한번 다시 봐. 누구 닮았는가? 응? 아버지 닮은 것 같아요? 네, 아버지를 닮았겠지. 근데 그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가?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에 뭐라고 했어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애비가 누군가 봐 한번. 얼굴도 보면서 얼굴에 어떤 아버지의 상이 얼굴에 보이는가 보라고요. 여러분, 이 얘기입니다. 야, 네가 내 자식이냐? 나 좀 닮어. 자식이 애비 닮아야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연을 합니다. 사십육 절에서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냐. 여러분, 세리와 창녀를 제일로 유대 사회에서는 천한 사람 같지 않은 존재로 보죠. 그 사람도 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인간답지 않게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너 미워하는 원수가 있으면 그 사람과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본질적으로 정도의 차이는 있다고 네가 폼 잡을지 모르지만 본질적으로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사십칠 절 보세요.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와 같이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면서 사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사십팔 절 시작. 이게 결론이에요. 이 사십팔 절을 설명하는 것이 육, 육 장, 칠 장입니다. 이 말씀을 풀어놓는 것이, 설명하는 것이 법의 적용이에요. 이게 시민법 적용법으로 들어가는. 자, 이 말씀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이 말씀을 착각했던 거예요. 어떻게 저는 이해를 했냐면 사십팔 절 보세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라고 잘못 이해를 했던 거예요. 여기는 뭐예요? 뭐라고 돼 있어요? 자, 다시 지금 사십팔 절을 보시면서 내가 읽는 것이 이 말씀과 같은가 다른가 보라고요. 내가 그렇게 믿었, 그렇게 이해를 했으니까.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같아요, 틀려요? 틀리죠? 어떻게 틀려요? 아버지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는 하나님으로 이해를 했다.
온전하다 하는 이, 이, 이 저 헬라어 신학의 용어들은 다 구약의 용어입니다. 구약의 용어를 헬라로, 헬라말로 바꿔놓은 거예요. 이 온전하다는 구약의 이 수식어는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용어에 한 번도 수식된 적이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온전하다는 수식어가 붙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아니에요. 아버지의 온전하심. 아버지의 온전하심 뭐예요? 온전한 사랑을 하지. 온전하게 사랑으로 섬긴 것처럼 너도 그렇게 해야 네가 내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는다. 자, 오 장 정리가 되셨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오 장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본론에서 네 가지 구약의 시내산 언약의 십계명에서 둘, 시민법에서 둘을 따왔다고 그랬죠. 자, 십계명 놓고 봅시다. 일 계명, 사 계명까지 하나님 사랑으로 섬기라는 조항이잖아요. 그 조항 전혀 언급하지 않아요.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 섬기라는 말이 한마디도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새 언약의 놀라운 의문이에요. 아, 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면 나 사랑으로 섬겨라 하는 것이 먼저 언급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새 언약의 율법에서는 이것이 생략돼 버렸다는 거 없어요. 이웃이에요. 이웃 사랑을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내가 총신대 교수들하고 토론됐는데 어느 교수가 왜 없습니까? 있으면 찾아보세요. 일 계명, 사 계명은 생략해버려요. 오 계명에서 십 계명만 가지고 새 언약의 율법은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육 장, 칠 장도 똑같습니다. 적용하는 거. 그러니까 새 언약의 율법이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인데 충격적인 것은 하나님 사랑하는 말이 한마디도 없다는 얘기예요. 이건 충격입니다. 충격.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는 얘기예요. 이 학자들을 보면 없는데도 하나님 사랑하라는 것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방송용을 거짓말을 한다.
거짓말을 해요. 오 장에서 칠 장까지 하나님 사랑으로 섬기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새 언약의 율법, 이 율법으로 뭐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시내산 언약의 율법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새 언약의 율법이에요. 근데 하나님 사랑하는 말이 한마디도 없다는 거예요. 제가 이걸 발견하고 너무 충격이 돼가지고 어떻게 언약의 율법이 이렇게 구조가 돼 있을까 하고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러면서 성경을 찾아보니까 답이 나와요. 여러분, 이걸 설명하는, 왜 하나님 사랑하는 말이 없고 이웃 사랑하는 말씀으로만 언약을 맺으셨는가 하는 것을 두 가지로 두 분을 통해서 증거합니다. 하나는 요한을 통해서 증거하고 하나는 바울을 통해서 증거합니다. 여러분, 신학적으로, 신학적으로 가장 깊이가 있는 신학자가 누구냐? 두 사람이에요. 사도 요한과 사도 바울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를, 이게 새 언약 율법이라고 했죠? 율법은 뭡니까? 율법은 뭐예요? 하나님이 법으로 주신 거예요. 이것을 받은 자가 지킨다고 하는 때는 개념이 어떻게 달리 표현돼요? 계명이라고 하죠. 계명. 율법과 계명을 이렇게 이해를 하시란 말이에요. 법을 주는 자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건 율법이야. 그래서 율법을 받아서 율법을 지키는 자의 입장에서 이 율법을 뭘로 표현한다고요? 계명으로. 지켜야 될 계명으로 표현한다. 그러니까 율법과 계명 같은 말이죠. 자, 우선 성경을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coughs> 삼십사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암송해야 됩니다. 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 구약의 시내산 언약은 십계명이에요. 새, 어, 새 계명이에요. 십계명하고 새 계명하고 관계 부분에 내가 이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이십 년 동안 고민한 거예요. 목사 돼가지고.
나는 지금도 우리 목사님들 가운데 이 부분이 풀리지 않고 해결되지 않은 분들이 나는 참 많이 있다고 봐요. 내가 이십 년을 이 문제로 고민했어요. 십계명과 새계명의 관계를 나 나름대로 이해해 본다고 해가지고 내가 주일 설교만 세 번 올렸어요. 그런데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면 다 설교를 잘못한 거예요. 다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 다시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은 새 계명이 뭐예요? 새 언약 계명이라는 얘기예요. 이 말을 다시 얘기하면 새 언약의 율법이라는 얘기예요. 새 언약의 율법이 어디에 나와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산상수훈 나오는 거야. 이것을 한마디로 한 절로 딱 요약한 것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이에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를 딱 묶어놓은 것이 새 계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새 계명에 하나님 사랑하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삼십사 절을 보시라고. 여러분 읽기만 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하나님 사랑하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돼 있죠? 자, 거기서 머무르지 않고 요한의 깊은 이해를 다시 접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으로 가세요. 요한일서 사 장. 찾으셨나요? 사 장 어디서부터 보냐면 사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한 주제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이십 절, 이십일 절만 읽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이십일 절. 자, 이십일 절부터 봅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이 계명이 뭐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그래놓고 이십 절에 뭐라고 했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느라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가 시내산 언약 십 계명을 강의할 때 이 구절을 찾아서 여러분과 나눴어요. 십 계명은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두 계명이 아니라고 그랬죠. 첫째 되는 계명, 둘째 되는 계명이 아니라고 했죠. 무슨 계명이라고 했어요? 한 사람도 대답을 못해? 유튜브 들었다며. 십 계명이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요? 그 중요한 것들을 대답을 못해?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 과정 마치고 또 다시 들어야 돼요. 하기야, 저는 학자이신 윤성호 목사님도 지금 세 번째 듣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한 번 듣고 지나가면서 뭘, 뭐 공부했다고 폼 잡는 거 웃기는 얘기예요. 사랑의 이중계명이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십계명은 둘로 나눠지는 거 아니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분리될 수 없는 이중계명이라고 했잖아요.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분리가 되어 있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나타나고 이웃 사랑하면 하나님 사랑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이꼬르예요, 이꼬르. 여러분 성경 공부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을 제가 시내산 언약에서 그렇게 누누이 강조를 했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세우겠다고 시내산 언약을 맺었는데 왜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만 하나님 사랑이라고 했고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 이웃 사랑이 거기에 붙었느냐. 그거 내가 강의를 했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이중계명이야. 다시 얘기해서 여러분이 지금 그 의식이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이고 이웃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라는 것. 이 의식이 지금도 여러분이 안 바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 바꿔줘야 돼요. 이게 바꿔져야만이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되고 이게 바꿔져야만이 우리 한국교회가 회복돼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구분이 안 되는, 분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하나님 사랑하는 말이 한마디도 안 되는 거예요. 이웃 사랑하라는 거예요. 왜? 이웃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가장 크게 왜곡하고 있는 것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분리시켜버려요. 자, 마태복음 오 장으로 다시 돌아갑시다.
그 살인하지 말라 하는 계명 설명해 나가는 데서 보십시다. 오 절 어디요? 이십사 절 읽어보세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큰 소리로 시작. 자, 저, 저를, 저를 봐요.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려고 예물을 가지고 지금 제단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나가다가 어? 내가 형제하고 화목하지 못한 것이 딱 걸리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예배 드리러 가서 화해하라고 그랬나요? 예배 중단해요. 예배 중단. 그리고 예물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그리고 돌아가서 화해하고 네가 예배를 드려야 내가 받는다는 얘기예요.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의식을 갖고 신앙생활 하나요? 한번 따라합시다. 옆 사람 보시면서 이웃사랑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게 되어지면 진짜 그리스도인 되고, 이게 되어져야 우리 한국교회가 회복이 돼서 불신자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로 돌아옵니다.